내 손에 지문이 나만 있죠. 나와 같은 지문을 가진 사람은 칠십오 인류 가운데 한 사람도 없어요. 그렇죠? 손에 지문도 있지만은 성문도 있습니다. 목소리에 지문이 있어요. 목소리도 동물들은 성문을 가지고 구분해요. 구분하는 동물들이 있어요. 펭귄이나 어, 물개나 이런 게 수천 수만 마리가 섞여 있는데, 이미가 이제 먹이 구하러 바다 나갔다가 며칠 만에 왔는데 그 수천 수만 마리 속에서 새끼를 어떻게 찾나? 새끼 목소리를 듣고 찾아요. 그 성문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페로몬 향, 그 음, 이미 새끼 간의 냄새, 냄새를 가지고 구분해서 냄새 지문이 있어요. 우리가 들으면 뭐 돌, 그 돌고래 소리나 뭐 이런 펭귄 소리나 다 그 소리가 그 소리인데, 이미 새끼는 그 지문이 있어요. 그 마찬 그런 것처럼 인간의 마음의 지문이 있어요. 마음의 지문. 나만 가지고 있는 지문. 그게 뭐냐면 자식이 저 아버지에 대해서 아빠, 엄마 이러죠. 아버지, 어머니 그러잖아요. 그 아버지, 어머니에 대한 감정의 지문이 어느 누구에도 없는 자기만의 지문이 있어요. 그렇죠. 친구 아버지 보고도 아버님 안녕하셨어요 이런 말 할 수 있죠. 그 아버지란 말이 똑같잖아. 그렇죠? 그런데 그 마음의 지문이 있어 없어? 없어요. 그거는. 그냥 명사를 부를 뿐이야. 딱히 뭐 부를 이름이 아저씨 하려니까 그렇고, 친구 아버지니까 아버님 이래 하지만은 아버지가 아니야, 그건. 그렇지? 선생님, 사장님, 뭐 부장님, 회장님 이런 건 전부 지문이 없는 언어예요. 감정이 없잖아, 그게. 그냥 관계 때문에, 조직의 관계 때문에 내가 부장님, 국장님 이리 부르지 전혀 지문이 없는 언어란 말이야.
그러니까 부모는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내게 뭐 특별히 대단한 걸 해주고 그런 게 없는데도 엄마 아빠에 대한 마음의 지문이 정확하게 있다는 거야. 죽어도 잊지 못하는 지문, 지워지지 않는 지문, 헤어져도 지워지지 않는 지문. 뭐 지문 알아요? 지문. 그게 있단 말이에요. 왜 부모한테는 그래요? 부모와 생명을 나누었거든요. 그냥 놓은 게 아니에요. 생명을 나눈 거예요. 피와 살과 뼈를 나누었어요. 서로. 나누어 가졌어요. 그죠? 마음을 다 주었어요. 하나도 남김없이. 그래서 내 엄마 아빠에 대한 그 단어 속에 완전히 나만 가지고 있는 지문이 있다. 각자 자식이 그 지문을 딱 가지고 있어요. 그 이해돼요? 하나님이 인간에게 지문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지문이. 예. 빼도 박도 못할 수, 못할 하나님이 딱 찍어 놓은 지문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 인간의 양심이라는 거예요. 양심. 본심, 양심. 양심은 배운 적이 없어요. 배운 적이 없는데 양심의 가책이 있잖아. 그렇지? 그 배운 마음이 아니라니까. 누가 준 마음도 아니야. 그냥 내 속에 있어. 하나님이 딱 찍어놓은 지문이야. 부모가 자식에 대한 지문이 있어요. 내 자식에 대한 지문. 어느, 어느 뭐 내 자식 친구를 봐도 내 자식 친구에게는 지문이 없어. 그냥 반갑고 왔나 왔나 그렇지 뭐. 내 자식은 생각만 해도 딱 지문이 있어. 마음의 지문이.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지문이 있나? 하나님 아버지 그러잖아. 하나님 아빠잖아요. 그 아버지라는 단어의 감정의 지문이 있나? 없죠. 지문이 없는 아버지예요.
메시아 예수님하고 우리하고 종자가 다른 게 뭐냐? 예수는 하나님 아버지의 감정의 지문이 있었다는 거야. 어떻게 그걸 압니까? 그 지문이 없이는 그런 사랑할 수 없어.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감정의 지문이 없이는 메시아가 그런 사랑을 할 수가 없어요. 오늘날 시, 이 종교인들이 하나님 아버지 하는데 하나님 자식이 아니고 신학의 자식이야. 신학이 놓은 자식들이에요. 신학이 놓은 자식들. 그러니까 신학적인 아버지지. 신학이라는 게 지문이 없는 학문이거든요. 지문이 없는 학문이야. 그러니까 신학적으로 길러지니까 어떻게 돼? 하나님이 믿음의 대상, 신앙의 대상, 종교의 대상이란 말이야. 그 지문이 없는 거야, 그거. 목사님이 지문이 있어요? 교회 목사님이? 아유, 교회 목사님이 지문이 없습니다. 마음의 지문이. 내 마음에 그 목사님을 정말 사랑하고 생명같이 존경한다는 목사님이 있기가 쉬워? 나는 있어. 나는 내 마음속에 그 목사님에 대한 아버지에 대한 지문이 있어. 목사를 막 욕하지요. 목사를 막 험담하고 그러죠. 왜? 지문이 없으니까. 사장님 욕하잖아, 사람들이. <laughs> 부장 욕하고 과장 욕하고 아니면 술을 먹는데 안주가 욕이야. <laughs> 욕, 욕이면 안주가 돼요. 안주 안 먹어도. 예수님에 대한 지문이 있나? 지문이 없는 마음을 가지고 산다, 이 말. 하나님이 왜 귀한 분이냐? 다 주셔서 귀한 분이에요. 어느 정도 다 줬나? 하나도 안 남기고 다 줬다. 자기 걸 하나도 안 남기고 다 줬다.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아니, 다 줬잖아, 이거. <laughs> 이 세상에 모든 걸 인간, 인간 지 맘대로 하잖아. 광물, 식물, 동물, 이 모든 이 우주를 인간 지 맘대로 하잖아, 지금.
지 맘대로 하는 동물이 어디 있어요? 호랑이가 지 맘대로 해. 사자가 지 맘대로 해. <laughs> 호랑이는 그저 제 영역 그 안에서 그저 잡아먹을 거 잡아먹는 거지. 하나님은 인간에게 남김없이 다 주셨다. 당신마저도 다 주었다. 당신마저도 다 주어서 인간에게 다 심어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지문이 인간 속에 있다는 거예요. 내 속에. 내 지문만 찾으면 돼요. 아버지에 대해서. 그러니까 유대교, 유대교 지도자들은 하나님에 대한 지문이 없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지문이 없고 그냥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이야. 그냥, 그냥 숭배하는 하나님이야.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언어들이 지문이 있는 언어냐 이 말이야. 참부모라는 언어 속에 내 마음에 지문이 있나? 새로 나온 언어들이 독생녀, 실체성신 이런 새로 나온 단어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 독생녀라는 언어에 내 감정의 지문이 있나 이 말이야. 마음이 거기에 이렇게 도달해 있습니까? <laughs> 마음이 도달, 그, 그 언어는 여기 있는데 내 마음은 지금 여기 있으니까 이걸 믿으려고 하는 거 아니야. 이 언어를 믿으려고 한단 말이야. 이 언어를 막, 언어를 가지고 막 설명을 해요. 언어를 가지고. 언어를 설명을 한단 말이야. 그건 뭐예요? 마음에 지문이 없으니까 설명, 관계를 설명을 하는 거지. 언어를 설명하는 거지. 아니, 태어나서 젖 먹으면서 우리 엄마를 계속 보고 컸어. 우리 엄마를. 엄마를 보고 컸는데, 네가 중학교 들어가고 고등학교 들어갔는데 학교 선생님이 이게 이분이 너 엄마다. 호적초본을 떼다 놓고 봐라. 호적초본에 보면 요렇게 너 어머니 있잖아. 이 엄마다. 음. 또 사진 보고 좀 닮았잖아. 너 엄마다. 이렇게 그걸 설명을 해요. 안 하지. 왜 안 해요? 엄마에 대한 지문이 내한테 있어. 말 안 해도 알아. 왜? 엄마니까. 그렇지? 왜 엄마입니까? 엄마니까 엄마지. <laughs> 언제부터 엄마입니까? 원래부터 엄마지.
마음의 지문이 있으면 설명이 필요 없어. 설명 듣는 놈이나 설명하는 놈이나 마음의 지문이 없으니까 설명을 하는 거야. 지문 없는 마음을 가지고 뭘 해요? 신앙을 하는 거예요. 그 단어를 이해하려고 애를 쓰는 거야. 그러니까 거기에 뭐가 동원돼? 이론이 자꾸 동원되죠. 참 누추한 이론이야, 그 다. 지문이 없는 언어를 가지고 신앙을 합니다. 종족적 메시아, 사백삼십 가정, 마흔세 가정 실세와 이 언어에 대한 마음의 지문이 있나? <laughs> 감정의 지문이 없어요. 감정의 지문이 없는 걸 막 주장을 하니까 어떻게 돼요? 딱 오일장에 약장사 같은 거예요. 저 시골에 오일장에 가면 그 이상한 약 파는 사람들이 있거든. <laughs> 약 이상한, 요새는 없는데 옛날에 이상한 화장품 파는 사람들이 있어. 동동구름을 하고 등에는 북을 짊어지고 발로 밟으면 북이 쳐지고 하는 그런 게 있었거든. 오늘날 종교인들이 하나님이 지문이 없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의 감정에 지문이 없어요. 감정에 지문이 없고 뭐가 있습니까? 믿음이 있죠. 믿음. 그냥 믿는 거예요. 옛날에 달 보고 비는 거나 달에 감정이 있어. <laughs> 달에 대한 감정이 있어. 응? 칠성을 보고, 북두칠성을 보고 비는데 그 감정이 있어, 거기에. 설악산에 울산바위에 가서 빌어 또 사람들이. 아침에 이게 운동한다고 바닷가에 나가면 저 바닷가에 사람들이 나오잖아. 아줌마들이 나오면 바다에 대고 <laughs> 이럽니다. 바다에 대고. 무슨 감정이 있어? 그렇게 하니까 용왕이 쑥 올라와서 왔나 그렇게 해? 아무 뜻도 없고 내용도 없고 감정도 없이 그냥 이러는 거야. 이러는 거야. 지문이 없는 마음이야 그게.
마음의 지문을 찾아야 된다. 감정의 지문을 찾아야 된다. 아버지라고 부르거들랑 아버지에 대한 감정의 지문을 찾아야 된다. 어머니라 부르거들랑 어머니에 대한 감정의 지문을 찾아야 된다. 독생녀라 부르면 그 독생녀에 대한 마음의 심정의 지문을 찾아야 된다. 심정의 지문을 찾지 못하고 그 단어를 믿으려고 하면 많이 마음의 십자가를 짊어진다. 위선자가 돼요. 쟤도 안 믿어지는데 믿는 척하는 위선자가 돼요. 나도 안 믿어지는데 믿는 척 하려니까 더 목소리가 커지죠. 더 목소리가, 소리가 커져요. 소리라도 크게 내야 되니까. 지문이 있는 마음이 우리 엄마 아빠에 대한 그 단어는 감정적으로 심정적으로 틀림없이 지문이 있지. 그렇지? 누가 부정해도 부정할 수 없는 나만의 지문이 있지. 그렇죠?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지문이 있나? 참부모라는 아버지에 대한 지문이 있나? 그 단어에 내 마음이 도달해 있어야 되는 거야. 감정적으로, 심정적으로. 마음이 도달해 있지 않고 마음은 여기 있고 단어가 여기 있으면 요 사이가 메꿔지지 않는 이걸 보고 뭐라고 그러냐면 믿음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믿음. 그걸 신앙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해요? 이게 위선자 되는 거예요. 이게. 진실을 잃어버려요. 지가 그런 줄 알아. 다 쓰는 언어들 속에 지문 없는 언어들아. 감정에 지문이 없는 언어들아. 마음의 지문을 찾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심어놓은 지문이 원래부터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은 원래부터 우리에게 심어놓은 딱 지문이 있어. 우리가 그걸 찾아야 돼요. 마치겠습니다.